아,
가을 좋네. 금동아. 금동아 마음껏 뛰어놀아.
안 된다, 이거.
금동아 뛰어 뛰어.
여기 앉아.
콩내이 때물이까지 왔습니다. 콩내이 물 어이구 이까지. 우리 보트 탈 때 지금 더 선명하게 섬이 됐네 저게.
어, 어.
이게
그러니까 우리 찌끄레기 엄청 덮어 쏘고 있어.
어 아니 선명하게 보이네. 이제 요렇게 뺑 돌 수 있었네.
지금은 영섬이네.
어, 어. 그 전에 안 그랬는데.
그렇게 머리, 모래톱은 융 밀리잖아.
어, 어 그렇네.
어.
신놀이가 저 위에네. 열두 시 봤을 때
어, 열두 시 저기
그 더, 더 위에네. 저기도 아니네.
저 위에.
어, 더 위에 가야 되네. 안 보이네. 아.